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변함없이 구독자님 꿈풀이 의뢰로서 자, 꿈 해몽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제 또 이분이 새 아파트에 이사를 가서 자, 일어난 일을 꿈을 꿨고, 또 한 분은 자, 어디 가서 지갑을 잊어먹는데 커피숍에서 저 따님이 지갑을 도로 찾아왔다. 이 간단한 꿈, 두 개의 꿈을 풀이를 하면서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제가 이분의 사례, 의뢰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새 아파트에 이사를 와서 자, 안방에 문을 열고 들어가니 민물 참깨가 가득하게 방 안에 꽉 차가 있었다. 자, 한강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이분께서 자, 꿈을 새 아파트에 이사를 가서 안방에 문을 여니 민물 참깨 알지죠? 참깨 맛있다 이걸 보시고 방 안에 가득 차 있는 꿈을 꾸고, 그래서 꿈에서 나와서 아파트 뒤로 돌아가니까 처음 보는 어르신이 자기 앞에서 쓰러져서 피를 많이, 얼굴에 피를 많이 흘리고 있다. 그래서 피 흘리는 어르신의 얼굴에 손을 대서 피를 막았고, 어르신, 어르신이 정신이 흐트러질까 싶어서 계속 어르신한테 말을 붙이고, 자, 어디 사느냐고 또 말을 붙이고 물어보니까 백삼 동에 살고 있다고 해서, 그리고 피, 피가 나도 괜찮느냐 물어보니까 어르신이 또 괜찮다고 하네요. 꿈속에서. 그래서 이분이 꿈 의뢰자가 꿈속에서 일일구 전화를 걸어가지고 일일구에 어른을 자, 병원으로 후송을 시키고, 그제서야 어르신이 피가 흐르는 얼굴에 갖다 댄 손에 손을 보니 어르신의 피가 빨간 피가 자기 손바닥에 흘러내리는 것을 보고 꿈에서 깼다. 의뢰를 저보고 자, 부탁을 드렸습니다. 꿈의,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꿈의 흐름은 이사, 이사부터 시작합니다. 안방에 민물 참깨가 또 가득 들어있었고, 쓰러진 어른의 피를 손으로 막아서 일일구에 전화를 해서 자, 병원으로 후송시키는 그런 꿈입니다. 근데 이 꿈도 간단하지만은 피가 중점이 있기 때문에 또 어르신은 모르는 분이라서 자, 우대 조상, 조상이라 조상운이 자, 이 사람이 왕건가. 또 이것도 아주 또렷하게 생각을 했다니까 강한 길몽 성향, 책임, 재물, 구조원이 함께 들어온, 들어있는 그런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물이 또 생기는 꿈이네요. 와, 이 제가 풀이를 해보니까 새로운 아파트에 이사한 꿈은 인생 단계에서 변화, 환경이 상승이 된다는 그런 운이 이동하는 그런 운수네요. 새 아파트 갔다 하면은 사는 격이 한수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 등 정말로. 자, 기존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이사를 가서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갔으면은 그만큼 삶이 좀 나아졌다, 이런 그런 꿈속에서 나아진 거고, 운이 이동한다 이 뜻 아닙니까? 현재보다 더 나은 안정적인 재물운이 또 오고, 또 새 집에 가서 넓어지는 그런, 자, 지금 살고 있는 것보다 나아지니까 재정적으로서 변화를 의미하는 그런 꿈이네요. 이 꿈은. 자, 기본적으로 크게 생각할 때 이사가는 꿈은 큰 운이 이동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여기까지는 큰 운이 이사를 가게 되면 이동해가지고 참 좋은 또 꿈인데, 그런데 안방에서 민물 창개가 가득 찬, 자, 이사를 가가지고 집 안에 들어가니까 반갑습니다. 그래서 가득 찬 장면이 연출이 되니까, 자, 재물이 가득 들어온다는 그런, 재물이 밀려 들어오는 그런 기운을 받겠네요. 자, 개는 돈이고 실속, 현금성, 유동자원이 좀 생기겠습니다. 안방은 우리가 말하면 가장 중요한 자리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가 머무는 핵심의 자리에 창개가 돈이 꽉 안에 들어앉아 있으니까, 자, 가정에 대운이 올 것 같습니다. 이분은. 단 이 개는 옆으로 걷는다 입니다. 그죠? 우회적으로서 개는 바로 걷는 게 아니고 우회적으로 옆으로 걷는 게 우회에서 측, 측방에서 주위에서 운을 밀어주고 금전도 지원을 해주고 일하겠네요. 자, 뜻밖의 경로에서 생각지도 않은 데서 재물이 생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민물 창개가 안방에 가득 차가 있, 이런 꿈은 상당히 좋은 꿈입니다.
로또 당첨은 또 있고 재물을 또 있고 재물운이 아주 강한 그런 꿈이네요. 저도 이 꿈을 풀이하면서 참 민물참깨가 안방에 가득 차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좋은 꿈이라고 생각했는데, 자, 풀이를 들어가니까 역시나 좋은 꿈이네요. 행운의 꿈이네. 아파트 뒤에 돌아가서 쓰러진 처음 보는 어른을, 자, 어른 처음 보는 어른 조상입니다. 조상, 자, 보이지 않는 내를 보호하는 분. 자, 우대 조상님이 내를 보호하기 때문에, 자, 그분이 쓰러지가 있었다. 위기 상황이거든. 쓰러지면 위기. 그걸 발견, 발견한 사람 본인, 본인, 꿈꾼 본인 아닙니까? 그죠? 바로 이분이 남의 위기를 보고 가서 도움을 청해 줬다. 조상분이 넘어지가 다치고 있는데 이 손지분이 선대의 분을 피가 흐리는, 자, 얼굴을 막으니까 큰 공덕을 받을 수 있다. 결초보은으로서. 자, 조상을 돌보니까 조상신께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운을 준다 아닙니까? 피를 직접 손으로 막고 말을 계속 건네는 장면은 생명력은 생명이 있는 재물과 접촉하는 그런 뜻입니다. 자, 조상님이 피를 흘리지 가지고 쓰러지가 있는데, 자, 피를 막아주면서 계속 정신 차리세요. 정신, 예. 정신 차리세요. 이래 말을, 그러니까, 자, 생명력을 불어오는 그런, 자, 꿈이네요. 자, 생명은 에너지 아닙니까? 그죠? 생명은 에너지고, 손으로 막는 것은 내 손으로 운을 붙잡는 겁니다. 자, 피가, 빨간 피가 펑펑 솟는데 꽉 막아주니까 운을 붙잡아. 이 꿈 대단합니다. 눈 뜨세요. 정신 차리세요. 이러면서 할아버지, 모르는 할아버지 보고 정신 차리라고 막 살리려고 용을 쓰는데 운을 깨우는 역할이라고 봅니다. 자, 피를 많이 흘리가 정신이 어마해가지고 일하는데 막 정신 차리라고 흔들고 이 본인이 하니까 본인 운을 깨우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장면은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냥 막 피를 흘리면 일일구 올 때까지 기다리면은 별로 안 좋는데 막 흔들어, 예, 반갑습니다. 남의 운, 나의 운, 나에게 전, 전해오는 운까지 모두 움켜잡는 그런 운이네요. 자, 할아버지가 쓰러지 가지고 모르는 우대 조상님께서 꿈속에서 쓰러지가 있는데 막 정신 차리라고 깨우면서 흔들으니까, 자, 그래서 남의 운, 나의 운, 나에게로 다 두 개 다 전해오는 그런, 전이되는 그런 구조, 구조의 운이네요. 와, 이 꿈도, 자, 일일구가 도착하고 그제서야 손에 피가 보인 장면. 자, 일일구 도착하기 전에 할아버지 머리에 피가 안 나오도록 꿈속에서 꽉 잡고 있다가 일일구가 도착하고 일일구에 구조를 마무리하고 보내고 난 뒤에 자기 손을 보니까 손에 피가 빨간 피가 주르륵 흐르더라. 처음에는 몰랐지만 나중에 내 손에 남, 남는 것이 생긴다. 자, 특히 자, 반갑습니다. 처음에는 내 재물 운이 들어오는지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지나고 나니까 꽉 돈이 꽉 채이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빨간 피는 선명한 재물, 현금, 당첨수. 자, 빨간 피가 풀풀풀 흘러갔을 때 손에 묻어, 묻어온 거는 자, 현금도 생기고 재물도 생기고 로또 같으면 당첨운이다. 대박형. 자, 이런 꿈은 로또 당첨 걸린 분들에서 자주 나오는 그런 대박형 꿈입니다. 이 꿈은 피를 묻히고 뭐 피를 막고 이런 꿈은 남의 위기를 건지면서, 자, 남이 자, 생사의 기로에 좌우하가 있을 때 꿈속에서 이 꿈속에서도 이분을 구하면은 큰 재물 운이 내 손 안에 남는 꿈입니다. 그분을 도와줬기 때문에 조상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죠? 큰 은혜를 보답할 거 아닙니까? 조상님께서. 재물로는 귀인, 조상, 구조, 구조는 공덕을 또 받을 수가 있고, 자, 구조를 했기 때문에 공덕을 받았기 때문에 당첨운이 연결된다. 자, 재물로는 조상한테, 나 귀인한테, 자, 받고, 얼굴 못 보는 할아버지, 처음 보는 할아버지를 구했기 때문에 그 할아버지는 자, 조상님이라 생각합니다. 자, 조상님한테 재물도 받고, 자, 많은 도움 받겠네요. 자, 한 번에 몰리는 운이기 때문에 목돈도 생기고 로또에 좀 몇 게임 하면은 대박 터지겠네요. 이 꿈도. 그래서 꿈풀이로 했을 때 백삼동에라고 말을 했으니까, 자, 파생수로 백삼을 자, 일 번 공삼으로 풀이하면서 일 번, 삼 번, 십삼 번을 가, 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난 꿈풀이 횟수하고 또 일 번, 삼 번이 <laughs> 똑같이 나오네요. 와, 신기합니다. 그래서 일 번, 삼 번, 십삼 번. 십삼 번은 우리가 십이 번으로 갔기 때문에 자, 지금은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한 번 더 지나온 결과에 보면 안주 안 한 분은, 자, 제가 일 번, 삼 번, 십이 번을 차고 계속 갔는데, 자, 이 풀이에서는 일 번, 삼 번은 맞아 떨어지고 백, 백삼 동이라고 말했으니까 파생수로서 풀이를 하면은 일 번, 삼 번, 십에 삼 번이니까 십삼 번으로 간다. 그래서 일 번, 삼 번, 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공자는 공번대 우리가 이공삼공 사공 공번대까지 다 맞네요. 이 꿈, 이 꿈하고. 자, 어느 분들은 코에 걸면 코골이, 귀에 걸면 귀고리 아이가 이런데 그 꿈을 배제하고 이 꿈에만 몰입해서 풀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풀이가 끝나면 다음번에는 지갑 분실한 그 꿈 또 꾸면은 또 비슷하게 나올 것 같네요. 이번 천이백칠 회차에는. 그래서 민물 참깨 개는 이 번, 팔 번, 십팔 번, 이십팔 번. 자, 민물 개는 근데 이 번 한 개 뭐, 자, 일, 이, 삼 중에 이 번 하실 분 이 번 가고, 뭐, 삼 번 하실 분 삼 번 가고, 이 번까지 유효됐는데, 이게 민물 개니까 이 번, 팔 번, 십팔 번, 이십팔 번, 팔 번인데, 그런데 여기서 이십팔 번 한번 갑시다. 자, 단번대는 우리가 오빵 강남 로또 스타일 할 때 다 어지 꿈풀이 하면서 다 잡아였기 때문에 다시 재차 이 번을 엮는다는 건 좀 모순이 있다, 이런 생각하고 좀 있, 지금 있어야 돼요. 한 삼십 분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모순이 있기 때문에 이 번은 그냥 뭐 늘 잡히고, 그래서 이 번, 팔 번, 십팔 번, 자, 십팔 번도 좋지만은 이십팔 번을 중점 수라 생각하면서 이십팔 번을 이 꿈의 상에 차고 가고, 조상, 어른 조상은 이십일 번, 삼십일 번, 사십일 번인데, 자, 이미 작업이 다 끝난 상태인데 사십일 번은 한 개 같습니다. 근데 삼십일 번은 좀 생소하네요. 우리 골든벨 판때기에서는 없는 수가 삼십일 번이고 이십일 번도 골든벨 판때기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저 이쪽에 풀이, 이 풀이에서는 자, 내릴 거는 내리고 가져갈 거는 가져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 골든벨 판때기 안에 없는 수가, 자, 이 할아버지 꿈꾼 데서 이십일 번, 삼십일 번은 지금 지난 회차에 천이백육 회차에 이일삼일 많이 갔는데 지금 해, 이 회차에는 이 꿈하고 조금 빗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비슷한 수는 일 번, 삼 번, 사십일 번은 나왔고, 자, 일일구는, 예, 반갑습니다. 최남수 씨 반갑습니다. 일일구로 불러가지고 불렀다 전화로 했는데 일일구는 뭐 십일 번, 뭐 일 번, 십구 번 일 할 필요 없이 이 일일구 숫자를 전부 다 한번 더해 봅시다. 자, 일일구를 전부 다 더하면은 십일이 딱 나오죠.
일 플러스 일 플러스 구 하면 십일 번 나오죠. 그래서 십일 번을 한번 가져갑시다. 근데 십일 번도 지난해 차에 십일 번이 나오고 십일 번을 많이 밀고 갔는데 또 이 풀이 할 때 십일 번이 하나 또 톡 튀어나오네. 머리 또 아픕니다. 머리가 지금 고리띵하네. 십일 번하고 이십일 번하고 삼십일 번하고 일 것이 이 꿈에서 등장을 하네요. 아, 그래서 이런 경우가 또 있나. 그리고 마지막 패턴에 피, 피를 봤다, 피를 막았다, 피가 손에 묻었다. 이 피는 칠 번, 십칠, 이칠, 삼칠. 피는 칠 것이네요. 조상은 일 것이고. 그래서 그나마 다행으로 십칠 번은 우리가 하나 데리고 간다 입니까. 그리고 칠 번 또 가져간다 입니까. 제가 말씀했죠. 일, 삼, 오, 칠, 구. 자, 오는 지난 제가 우리가 꿈풀이 하기 전에 오는 배제를 시켰는데 이 앞에 방송 때 꿈풀이 했기 때문에 오를 한번 가져간다 이런 오까지 이었다. 단분대가 우르륵 쏟아진다. 그래서 이거는 피는 숫자는 어느 정도 맞게 떨어져요. 칠 번, 십칠 번 두 개 차고 가고 이칠삼칠은 지난해 차 당첨불이 우리가 이칠삼칠로 갔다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가래떡 뭐 이런데 떡사발에 이십칠 번이 들어가가 있습니다. 이십칠 번이 들어가가 있고 삼십칠 번은 없네요. 삼십칠 번은, 삼십칠 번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해몽에서 건지할 수는 일 번, 삼 번. 자, 이 꿈풀이에서는 일 번, 삼 번 가고 사십일 번 가고 칠 번, 십칠 번 가고 나머지 이 꿈에서 빠진 수가 십일 번, 이십일 번, 삼십일 번, 일 끝. 그래요. 일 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일 끝을. 그래서 자, 이 꿈은 정말로 자, 이분도 의뢰하신 분이 이번에 당첨권에는 안 들어가겠나, 사 등 이상은 안 잡을 수 아니겠나, 오 등은 세피하다. 이래서 이분도 상당히 좋은 꿈을 의뢰를 해서 자, 마무리 짓습니다. 그래서 이 꿈은 또 마무리 짓고 자, 실시간 방송 끄고 또 이어서 지갑을 잊어버린 분이 또 꿈을 의뢰를 했대요. 자기가 어디 가가지고 지갑을 <laughs> 여행가가 지갑을 뭐 어디 가가 잊어먹는데 따님이 또 카페 가서 잊어먹은 지갑을 찾아왔더라. 이래서 분실한 걸 다시 찾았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이 꿈도 자, 간략하지만은 안에 뭐가 중요 부분이 많이 숨어 있는 거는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 꿈으로서 공유를 했는데 그 실시간 방송 끝나면 이 녹화가 다 돼가 있으니까 한번 이 꿈에서 제가 수를 불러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가지고 꼭 천이백칠 회차 미비된 부분에 한번 십일 번, 이십일 번, 삼십일 번 또 한번 가보고, 그리고 십일 번, 이십일 번, 삼십일 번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십삼 번 또 한번 체크해 보시고, 우리가 십이 번으로 갔는데 십삼 번이 이 꿈의 풀이에서 나오면 일 번, 삼 번은 당연하게 지금 앞에 꿈하고 일치가 되고, 자, 일 끝 십일, 일, 삼 일, 사십일 번은 우리가 또 데리고 갔거든요. 그래서 혹시 보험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자, 일 끝을 좀 더 매수 더 데리고 갈 것 같으면 다시 조합을 잘 하시가지고 일 끝 십일 번 들, 데리고 가시고 이십칠 번, 삼십칠 번 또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 꿈풀이 오늘 자, 조상님을 꿈에서 모르는 조상님 꿈을 꾸신 분 의뢰한 꿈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이틀 후에 천이백칠 회차에 정말로 꿈풀이로서 자, 사 등 이상 잡을 수 있나. 저도 자, 이번 골든벨 판때기는 꿈 해몽 구독자님이 꾸신 꿈 풀이로 전부 다 이거 풀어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꿈을 꾸고 이래가 저 꿈을 위주로 갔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꿈을 의뢰한 거를 모아서 자 풀이를 했는데 일치되는 숫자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저도 기대감이 크네요. 자, 그럼 방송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비였습니다.